오늘은 어디갈래?
스키 타러.
<laughs> 여기 어디지?
웰리힐리파크.
어. 오늘은 웰리힐리 야간 타러 왔어요.
아, 왜 이렇게.
지원이 올해 처음 타는 거지 이제?
어.
지원이 안 탄 지 엄청 오래됐겠다.
어.
들어갔어? 아빠 해줄까? 어? 해줄까?
아니, 됐어.
오케이. 어떻게 잡는지 기억나? 그렇지. 아니지. 손을 이렇게 끈을 위에서 잡아야지. 어. 어, 그대로 엄지로. 어, 그렇지. 그렇게 잡는 거야. 그렇지. 오케이.
아빠 빨리.
저쪽으로 가봐. 저기 사람들 가는 대로. 지원아, 안녕. 지원아, 오랜만에 타러 가니까 안 떨려?
응? 떨려.
떨려? 기억나? 어떻게 탔는지?
어.
어?
어.
왜, 왜? 그거 뭐 하려고?
내리려고.
아니, 내리면 춥다고. 감기 걸려. 봐봐. 봐봐. 됐어?
응.
지원아, 오랜만에 타니까 우리 A자로 다시 처음부터 몸풀기 한번 타보자. 저 앞에까지 천천히 내려가봐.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자세 똑바로 하고. 처음에 이제 발바닥 감각을 느껴보자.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팔 앞으로 조금 뻗어야지.
Hear me out, hear me out.
그렇지. 자세 좋아. 허리 조금만 숙이고. 어, 앞에 봐야지, 지원아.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좋아. Up, down. 자, 다시 up. 기다렸다가 down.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다시 up. 기다렸다가 down. Up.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기다렸다 down. 이제 왼쪽으로 갈 거야, 지원아. 왼쪽, 왼쪽. 어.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이렇게 천천히 해봐.
팔 앞으로 똑바로, 허리 좀 숙이고
Losing almost all my energy. It's getting hard to talk to you when I'm the only one who speaks.
턴하면서 이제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up down을 해줘야지, 연아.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연아 좀 멀리가 길게 다시 up 기다렸다가 down.
Here we go,
그대로 쭉 가자. 쭉 가서 좀 더 가야 돼.
turning all the wrongs into rights.
다시 up 밑에 보고 down. 고개 너무 숙이잖아.
Here we go, you can take me there tonight.
머리 들고. 자, 다시 up 기다렸다가 down. 그렇지, 좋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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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서 up 기다렸다가 down.
Whoa, this life is all we own. Whoa, I can't stay if you can't let it go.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연아, 사람들 잘 보고 조심해서 너무 옆으로 타면은 안 돼. 밑으로 자꾸 내려와야 돼.
And even when you're next to me, I feel like you were gone.
밑으로. 밑으로 내려오면서 타야 돼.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어, 잠깐만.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원하니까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고개 너무 숙이잖아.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고개 너무 지금 아빠 이쪽으로 여기서 속도 내서 가야 돼. 어, 저 앞에 저쪽으로 가봐. 연아, 이번에는 stem turn 할 거야. Stem turn. 뭔지 기억나? 십일자로 가다가 턴하기 전에 A자 만들어서 턴하고 다시 다리 모으고. 기억나지? 어? 그렇게 할 거야. 아빠가 여기 밑에 먼저 내려가 있을게. 잠깐만. 아빠 하는 거 보고 따라해.
그렇지. 앞으로 보고. 좀 멀리 가, 멀리. 어. Down. 다시 up. 자, 저쪽 오른쪽 가서 멈추자. 오른쪽 끝으로, 오른쪽으로. 오, 잘했어. 지원이 아직까지 잘 기억하고 있는데, 어? 이제는 여기서 저기 브라보 리프트까지, 저기 밑에 브라보 리프트까지, 지원아, parallel로 내려갈 거야.
이게 뭐야?
Parallel은 십일자로만 내려가는 거야. 기억하지? 그리고 parallel 할 때 폴 checking하는 거 배웠지? 어? 지원이가 턴을 하려고 하는 쪽으로 폴을 찍어주는 거야. 톡. 알지? 가는 쪽으로 톡. 그리고 그쪽 방향으로 회전하는 거야. 아빠가 여기 밑에 내려와서 보여줄 테니까 아빠가 내려오라고 하면 그때 보고 다시 한번 하는 거야. 알았지? 아까처럼 턴할 때 너무 바닥을 보고 하면은 위험하니까 멀리 앞으로 바라보면서, 알았지? 자세 잘 잡고 이쪽으로 경사가 낮아진 쪽으로 어깨를 조금 이렇게 떨어져야 된다고 아빠 얘기해줬지, 그치? 어? 아니, 그건 너무 많이 내려간 거. 요 정도 경사에서 살짝만 내려가면 되잖아. 그렇지. 그 정도로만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면 돼. 알았지? 자, 지원아 출발. 천천히 내려와봐. 바닥으로 너무 보면 안 돼. 바닥 보면 안 돼. 멀리 봐. 어, 어, 체크해. 다음 또 바닥 보잖아.
지원아, 너무 옆으로 가면 속도가 안 나. 밑으로 내려가야 돼. 밑으로. 밑으로, 대각선 밑으로. 그렇지, 밑으로. 아니, 옆으로 말고 밑으로. 어. 밑으로. 고개 숙이지 말고. 발로 돌리면 안 돼. 기다렸다가 발바닥으로 돌아가야 돼, 지원아. 기다렸다가 돌아가고. 밑으로 내려가. 밑으로, 밑으로. 어. 지원아, 너무 밑에 말고 밑에 쪽으로, 밑에 옆으로 가지 말고 앞 밑에 보고 여기 쪽. 그렇지, 밑쪽으로.